이 사람 외우는 사람이 한국 기독교에서 많지가 않아요. 제일 먼저 호머 헐버트, 한글을 만들어주신 분이에요. 한글이 띄어쓰기도 없는 걸 그러니까 띄어쓰기도 하고, 한글을 갖다가 세계 최고로 아름다운 문자, 효율적인 문자 만들어주신 호머 헐버트 선교사. 그 다음에 아펜젤러, 언더우드, 스코필드는 삼일운동, 그걸 갖다가 전 세계에다 알리고, 우리나라에 말하면 삼십사 번째의 독립선언 이게 서명한 사람이라고 인정해 주신 분이에요. 이 사람은 스코필드 박사, 박사님은 어디 묻히셨다고 되셨죠? 국립묘지, 국립공로훈장, 공로자이기 때문에 오늘은 그런 선교사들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우리 한국에서 훌륭한 목사님이 또 탄생하기 시작했습니다. 선교사만 있으면 이 나라가 뿌리를 내리겠어요? 토착 선교사 중에 한 분인데 오늘은 길선주 목사님을 소개하겠습니다. 길선주 목사님은 천팔백육십구 년, 천팔백육십오 년도는 이승만 대통령이 태어났는데 그 몇 년 후에 길선주 목사님 태어나셨습니다. 황해도에서. 근데 이 어르신 아버지가 무관 출신이에요. 무관. 말하면 군인. 군인 출신인데 길선주 목사님이 체격이 참 좋아. 힘도 세고. 그래서 무술을 연구하고 집에서는 그냥 한학, 한문 수학을 하는데 진리에 대한 탐구심이 무진장 많아. 그래서 선교, 요새 말하면 선교라면 도교, 응? 도교인데 누굴 따라하는가 하면은 관성교라고, 관성교라면 누가 저 믿는가 하게 되면 요새 말하면 그 뭐야, 관우, 관우를 모시는 데가 있어요.
삼, 삼국지에 나오는 거.
관우, 관우를 신으로 모셔.
유비관우요?
어, 유비관우. 그 관우가 지금 어디 있는지 알아요? 동묘에 가게 되면 이상한 사람이 하나 있어. 그게 관우예요, 관우. 근데 이제 그걸 도를 닦기 위해서 삼 년 동안 입-, 입단 수도를 해가지고 도를 닦아. 근데 그때 그, 그 도교를 저, 저 뭐야, 추천해 준 친구가 김종갑이라는 친구가 있는데, 이 친구가 삼 년 후에 내려와 보니까 이 친구 기독교를 믿는 거야. 그러니까 친구가 좋아야 된다 겁니다. 그러니까 종갑이를 만났어. 야, 김종갑, 엄마 너 나를 갖다 도교로 이렇게 소개시켜주더니 무슨 예수님 믿고 있느냐? 말도 안 되는 짓거리 하고 있느냐? 그러니까 자기가 라이벌의 친구면서 서로 영향을 받고 하는데, 김종갑이가 무슨 책을 하나 소개, 소개해줘요. 그 유명한 책 천로역정을 줍니다. 천로역정을 주니까 하나님 나라를 갖다가 이해하기 시작한 거야.
그 기도를 해보라 그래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. 야, 이 녀석아, 어떻게 예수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 말이 되느냐? 그들이 믿는 건 상제님, 하늘의 상제님인데 어떻게 아버지를 할 수 있느냐? 하여튼 이유 불문하고 아버지로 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고 마치라 해가지고 종교적 갈등이 굉장히 심했어요. 그게 왜 심했는가 하고 이렇게 보니까 천팔백구십사 년도 청일전쟁 끝나고 나라가 망했어. 전부 다 도탄에 빠졌을 때 자기가 신봉하던 천, 저 뭐야, 선도, 광성교는 별 영향이 없어. 아무 민중에 도움이 안 돼요. 그래서 이 사람이 기독교는 여러 가지 역할을 했거든요. 병원도 세우고 학교도 세우고 백성들에게 이게 정말 큰 보람을 줬는데, 아, 이거 자기가 믿는 광성교는 아무 역할도 못해. 이거 안 되겠다 해가지고 그런 회의감을 느낄 때 이 김종갑이 인도를 했어요. 예수 믿자. 친구가 좋게 되면은 우리가 낭떠러지 떨어지다가도 천국을 가는 길을 믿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좋은 그 벗, 친구를 만나야 되는 거예요. 교우들. 근데 왜 오늘 그 저 길선주 목사님을 얘기하는가 하게 되면 독립선언 우리 삼일운동 때 서른세 명이 서명을 해. 서명을 하는데 그때 기독교는 전 국민의 그때 천삼백만이 있었는데 일 점 오 퍼센트도 안 돼요. 제일 강성한 종교는 어딘가 하면 천도교. 우리나라 천도교가 제일 강성했고, 근데 불교. 근데 이 보게 되면 그때 재력이 제일 훌, 재정이 제일 좋은 데는 천도교. 기독교는 돈이 없었어요. 근데 모든 걸 행동적으로 이게 독립선언서를 인쇄하고 태극기 만들고 인쇄하고 나눠주고 하는 걸 누가 맡았냐면 기독교에서 맡았어요. 그때 삼십삼 인 중에서 열여섯 명이 어디? 기독교가 맡았습니다. 이건 엄청난 역사적인 사실이에요. 그 다음에 열다섯 명이 어딘가 하면 천도교, 두 명이 한용운 이렇게 해가지고 불교, 삼십삼 명인데 그 당시 신흥종교예요. 기독교는 신흥종교인데 신흥종교가 어떻게 사회를 리드할 수 있을까? 이게 굉장히 역사적으로 연구를 해봐야 되는 겁니다. 기독교는 굉장히 산에 있는 종교가 아니고 대중에 들어와서 복음을 전하는 이런 적극적인 이런 사이즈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요. 그 중에 한 분이 누군가 하면 길선주 목사님이 서명을 했습니다. 서명을 했는데 어디 갔다 오다가 무슨 집회 갔다 오다가 늦어가 여섯 시쯤 와서 그 저 태화관에 삼십삼 명 거기서 네 명이 불참을 했어요.
다 잡혀갔어. 그런데 길선주 목사님이 자기가 서명했으니까 자기가 자수해가지고 잡혀간 사람이에요. 이렇게 적극적으로 내가 하는 것은 책임을 지는 사람이에요. 길선주 목사님 그 감옥에 가가지고 이 년 동안 감옥에 있으면서 뭘 공, 공부를 굉장해요. 쉽게 말하면 요한계시록 한 만 번은 보셨대요. 성경 뭐 수도 없이 봤겠죠. 그런데 해탈을 이렇게 해가지고 많은 생명을 일으킨데 이 사람 저 목사님 훌륭한 것은 무슨 역사를 일으킨가 그게 우리나라 기독교 역사 중에 하나가 그 평양 대부흥회가 있어요.
각성.
대각성. 하나 이 운동이 천구백, 천팔백, 천구백삼 년도에 원산에서부터 시작해 하디 목사.
칠 년.
근데 평양에서 장대현교회에서 하디 목사님 초청하고 초청해가지고 할 때 그때 중심 섰던 목사님 중에 한 분이 우리 길선주 목사님입니다. 이 길선주 목사님이 굉장히 설교도 강력한데 왜 이렇게 은혜를 받았는가 하게 되면은 꼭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 거예요. 간곡히 기도하면서 뭐 죽기 살기로 하는 거죠. 돌을 닦듯이 하면서 했더니 나중에 하나님의 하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. 길선주야, 길선주야 하고 그날 자기가 모든 여태까지 도교를 믿고 뭐 믿고 하던 모든 후-, 과정을 갖다가 모든 의심이 확 풀리는 거예요. 그때 성령의 체험을 받은 겁니다. 길선주 목사님이 성령의 체험을 받아가지고 이제 이 복음을 전하겠다 해가지고 천팔백구십칠 년 안창호가 독립협회를 갖다가 평양에 지부를 개설할 때 길선주 목사님 거기 가담을 했고, 그 다음에 아들도 큰아들 길진경, 길진형이 있어요. 큰아들도 거기 감가, 저, 가담했다가 거기 고문 받고 백오 대 평양이 이제 이 일본 사람들이 압제할 때 아들도 천구백십칠 년, 십구, 십칠 년에 죽었어요. 큰아들도 그렇게 독립운동하다가 갔고, 둘째 아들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목사님 중에 한 분이 길진경 목사님이라고 요, 미국 가서 공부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훌륭한 목사님인데 이 양반 영국 신사예요. 젊은 사람들 잘 이해하고, 야, 그 아들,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다. 이 훌륭한 목사님이 있어서 아버지는 예수교 장로회에서 큰 대벌을 했는데 길선주, 저, 뭐, 길진경 목사는 그 기독교 장로회 총회장도 하셨는데 굉장히 신학적 사상이 대단하고 개혁적인 분이에요. 아들도 또 삼남은 누군가 한가게 되면은 화가야. 그 아들들 낳는 거 이렇게 보더라도 길선주 목사님 한국에서 가장 영향 미친 것은 평양 대부흥회를 갖다가 발동을 한 사람이고, 한국 기독교가 뭐 자리를 못 잡을 때 옛날에 우리 그걸 수입을 한 겁니다. 불교는 아침 예불을 봐요. 예불. 꼭 아침에 예, 예불 드리고 정오에 하고 저녁 예불 드리듯이 새벽 기도를 갖다 주관하신 분 중에 한 분입니다.
길선주 목사님이. 그래서 모든 우리나라의 모든 종교를 섭렵하고 유불선을 다 섭렵하면서 마지막에 방점을 찍은 것은 예수님 기독교로 와가지고 이 땅에 꽃을 피는데 교육사회도 신경 써서 숭실학교, 숭신학교를 갖다가 설립할 때도 같이 동참을 하고 이런 많은 일을 했을 때 이 사람들 뭐냐면 그때 기독교의 지도자는 뭘 생각했느냐? 기독교가 이 사회 구원의 역할을 될 수 있는가 없는가 그걸 본 거예요. 요새 보게 되면 격세지감이 있습니다. 백 년이 지나고 백오십 년이 지나서 어떻게 하면 우리 교회만 잘 될까? 이런 차원이 드네요. 어떻게 하면 이 나라가 살고 이 백성이 살을까 하는 문제를 제기해 주신 분이에요. 위대한 사상가, 위대한 종교가 항상 그 시대, 시대에 맞춰서 우리에게 좋은 놀라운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. 오늘 이분은 장로교 칠 인 중에 한 분이에요. 오늘 이상으로 마치고 다음 프로그램으로 들어가기로 하겠습니다.
네.
아멘 해야 돼.
헐버트, 헐버트 언더.